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린이 하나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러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회개하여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이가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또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남겨둔 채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지 않느냐? 그가 양을 찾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길을 잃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보다 그 한 마리를 두고 더 기뻐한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성녀 클라라 동정 기념일이 되겠습니다. 클라라 성녀는 천백구십삼 년 아시시의 귀족 가문의 장녀로 태어나십니다. 자, 아시시 하면은 생각나는 성인이 누구죠? 네, 프란치스코. 그러니까 이 클라라하고 프란치스코는 각별한 그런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클라라는 프란치스코를 영적인 사부로 모셨고, 프란치스코한테는 더없는 충실한 제자요 훌륭한 그런 수제자로서 살았죠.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은 살아생전에 세계 수도회를 창설을 하게 되는데 남자 수도회, 여자 수도회, 제, 재속 삼회 이 세 가지 것이죠. 그 중에 하나가 여자 수도회인 이 클라라 수도회인데 이 클라라 수녀회를 함께 세웠던 공동 창립자가 바로 성녀 클라라 수녀님이십니다. 클라라라는 그 이름은 라틴어로 빛나다라는 뜻입니다.
성녀의 어머니가 해산을 앞두고 기도 중에 이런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세상을 밝게 비춰줄 빛을 낳게 될 것이다. 그리고 바로 이런 약속을 받고 아기의 이름을 클라라라고 지었다고 전해집니다. 아, 클라라는 어머니의 깊은 신심에 영향을 받아서 어릴 때부터 아주 독실한 신앙교육을 받아온 탓에 늘 하느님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죠. 클라라는 가난한 이를 도와주기를 즐겼고 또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리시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음식을 절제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마음에 들도록 하는 그런 삶을 봉헌했습니다. 클라라는 무척 아름답다고 그렇게 전해지는데 부모는 같은 가문의 청년과 혼사를 서두르게 됩니다. 하지만 클라라는 그럴 때마다 혼사를 거부하면서 하나님 부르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고 그럽니다. 그러던 중에 천이백십이 년 클라라가 열여덟 살 되던 해에 클라라는 성 루피노 성당의 강론대에서 설교를 하고 있던 프란체스코의 설교에 대단히 큰 감명을 받게 되죠. 겸손한 모습으로 청빈의 삶을 사는 이 프란체스코와 그 형제들한테 마음이 끌리게 됩니다. 그래서 클라라는 프란체스코를 찾아가서 그리스도의 정배로 사는 삶에 관한 그런 고견을 구하게 되죠. 이때 프란체스코는 이 세상의 영예가 얼마나 헛되고 부질없는 것인지, 또 그리스도의 정배로 산다는 것이 또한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권고를 했고, 이 클라라는 크게 감명을 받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클라라는 프란치스코를 따르기로 결심을 하고 어느 날 밤에 자기 방을 몰래 빠져나와서 포르치운쿨라의 성마리아 성당으로 달려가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클라라는 프란치스코 앞에서 수도서원을 하면서 금발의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자름으로써 속세와의 연을 끊게 됩니다. 부유한 귀족 가문에다가 아름다운 미모에 원한다면 얼마든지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삶이 보장이 되었지만은 클라라는 바로 하느님 안에서의 풍요, 풍요로움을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가족들은 이 사실을 알고 격노를 했죠. 딸이 바로 아시시의 미치광이 프란치스코한테 속아서 수도 생활을 하려고 한다면서 이 프란치스코의 손에서 빼내와야 된다고 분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친척들이 집안의 기사들과 병사들을 이끌고 클라라가 숨어 지내는 그 수도원까지 들이닥치고 이 클라라를 완력으로 끌어내리려고 그랬죠. 근데 이때 클라라는 제단을 부여잡고 완강히 버텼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장정들의 힘을 당해내기에는 역부족이었죠. 이때 클라라는 쓰고 있던 검은 두건을 그 자리에서 벗어버렸습니다. 이때 가족과 친지들은 클라라의 머리카락이 완전히 잘려나간 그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게 되었고 더 이상 클라라의 마음을 돌려놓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그제서야 순순히 물러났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해서 클라라의 수도 생활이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얼마 안 있어서 클라라의 동생 아네스도 언니의 그 수도 생활에 동경을 품고 밤에 몰래 집을 빠져나와서 언니한테로 달려갔죠. 클라라는 늘 아네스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아네스를 다시 하느님 안에서 만나서 천상의 자매로 살, 함께 살 수 있음을 대단히 기뻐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 사실을 안 집안이 또 한 번 발칵 뒤집어졌죠. 이번에는 그 분노가 극에 달하게 됩니다. 이때 삼촌이 열두 명의 병사들을 이끌고 수도원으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짜고짜 아네스를 끌어내리려고 그랬죠. 이때 아네스는 언니를 붙들고 안 끌려가려고 사력을 다했지만은 병사들의 힘을 감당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클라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는데 이때 갑자기 아네스의 몸이 천근만근이 되어서 열두 명의 군사들이 지 아무리 힘을 써도 꼼짝도 하지를 않았습니다. 이때 화가 난 삼촌이 아네스를 때리려고 손을 이렇게 쳐들었는데 이럴 때 갑자기 손에서 격한 통증이 생겨서 꼼짝을 할 수가 없었다고 그러죠. 그렇게 해서 이 가족들의 박해를 이겨내고 클라라에 이어서 아네스도 이 공동체에 받아들여져서 프란치스코 앞에서 삭발식을 통해서 서원을 드렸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이 두 자매가 수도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신처를 마련해 줬는데 바로 다미아노 성당이었습니다. 그곳은 천이백오 년에 이 프란치스코가 이 성당 십자가 앞에서 기도를 하던 중에 프란치스코야, 무너, 무너져가는 내 집을 고쳐다오 라는 그 음성을 듣고 수리를 했던 성당이었습니다. 근데 바로 그곳이 클라라 수녀들이 수도 생활을 시작했던 장소가 되었던 거죠. 클라라 수녀는 바로 그곳에서 죽을 때까지 사십이 년간을 머물러서 살았습니다. 클라라는 프란치스코의 가르침에 따라서 관상생활에 몰입을 함으로써 더 깊은 성성애로 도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클라라의 이 덕행이 점점 세상에 알려지면서 청빈과 겸손의 삶에 감화받는 젊은 여성들이 수녀원으로 몰려오기 시작했죠. 하나둘씩 수녀원의 자리를 메울 때마다 수녀원은 점점 더 아름다운 천상의 모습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리고 점점 관상 봉쇄 수도자로서의 그 자리를 잡기 시작을 했습니다. 클라라 수녀의 그 자매들은 엄격한 고행과 철저한 청빈의 삶, 가난의 영성을 최고의 덕으로 추구하면서 수도 생활에 정진을 했습니다.
클라라 수녀회는 프란치스코를 사부로 모시면서 그의 가르침 앞에 철저하게 수명을 했고, 또 프란치스코는 그 수녀들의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해줄 생활 양식을 주-, 주었죠. 그런데 이후에 클라라는 프란치스코의 명에 따라서 수녀회를 이끌게 되죠. 클라라는 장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장상의 위엄이나 권위를 드러내기보다는 오히려 가장 낮은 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더욱더 자신을 무가치한 존재로 여기면서 피곤에 지친 그 수녀의 발에 입을 맞추는 등 모든 여종들의 더 낮은 그런 여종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는 더없이 엄격했지만은 수녀들한테는 더없이 자비로운 어머니가 되어주었죠. 이처럼 성녀는 철저한 순명과 겸손 속에 숨으면서 나날이 그 성덕이 깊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성덕이 깊어가면 깊어갈수록 그리스도만을 소유하기를 간절히 원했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소유하기를 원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로지 가난 안에서만의 풍요로움을 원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클라라는 점점 더 많은 금욕적인 삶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돼지 털옷을 뒤집어 입고 그 뻣뻣한 털이 살갗을 찌르도록 그런 고행을 바치기도 하고, 또 거친 말총을 엮어 만든 밧줄을 맨살에 동여맸죠. 사순시기 동안은 빵과 물만 먹고 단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월요일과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아예 물조차 입에 대지를 않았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맨발로 다녔고 온기 하나 없는 맨바닥에 잠을 자고 말로 짓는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늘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렇듯이 지나친 고신걷기로 인해서 이 성녀의 몸은 망가질 대로 다 망가져버렸고, 그래서 보다 못한 프란체스코와 아시시의 그 주교님이 클라라의 단식을 금지하는 명령까지 내릴 정도였다고 그럽니다. 성녀께서 사십이 년간의 그 수도생활 중에 무려 이십팔 년을 병상에서 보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이 지나친 고신걷기로 말미암은 결과였던 것입니다. 성녀는 여성으로서는 최초로 수도의 회칙을 쓰셨죠. 그런데 당신이 쓰셨던 그 수도의 회칙이 하도 엄격해서 교황 성하로부터 허락을 받아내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 회칙 내용을 보면은 수녀들이 일체의 물건이나 재산도 소유하지 못하도록 했고, 또 수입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들, 그 사업들도 일체 금지를 시켰습니다. 근데 이 회칙들은 어느 수도에도 없던 조항이었는데 이 클라라 성녀는 이런 가난의 특전을 교황님으로부터 허락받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더없이 풍요로워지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 이게 성녀의 믿음이었던 거죠. 성녀는 바로 이 가난의 특전을 허락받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기울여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소원은 성녀께서 말년에 가서야 겨우 이르게 되었죠. 그것도 임종에 들기 불과 이틀 전에 교황님이 클라라 수녀의 그 수녀의 병상을 방문했을 때 성녀께서는 교황님께 마지막 청원을 드리게 되었고 마침내 교황님으로부터 인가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녀는 바로 그 인준 서류를 손에 꼭 쥔 채로 임종에 드셨습니다. 바로 천이백오십삼 년 성녀의 나이 오십구 세의 일이었습니다. 성녀께서는 돌아가시고 이 년 만에 곧 시성이 될 정도로 덕과 성성이 인정이 되었죠. 그리고 생전에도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습니다. 한 번은 그 배고 굶주린 수녀들을 먹일 그 빵이 없어서 그 수녀들 오십 명한테 빵 한 개로 그 조각들을 나눠서 줬는데 이때 빵이 크게 부풀려져서 평소 때 먹는 빵보다 훨씬 더 많아졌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중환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줄 때나 강복했을 때 환자들이 치유되거나 완쾌되는 일들이 아주 잦았다고 그러죠. 그리고 사라센이 아시시를 침공을 했을 때 성녀께서 그 성당 제대에 엎드려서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게 됩니다. 주님, 저는 당신이 사랑하는 동정녀들을 보호할 힘이 없습니다. 당신이 직접 전능하신 힘으로 그들을 보호하시어 적의 손에 넘기지 말아 주십시오. 이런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나서 성광을 모시고 천천히 사라진 군대를 향해서 나아갔는데 그 순간에 성강에서 기이한 빛이 발산되면서 이에 놀란 사라센 군대가 혼비백산하며 도망을 쳤다는 그런 유명한 일화도 있습니다. 어느 성탄절 밤에 성녀께서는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하고 싶었는데 몸이 좋지를 않아서 침상에서 움직일 수가 없었죠. 그때 성녀는 방에서 이 킬로미터나 떨어진 성프란치스코 대성당의 그 성탄 미사를 환영으로 보면서 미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또 프란치스코가 세상을 떠났을 때도 수녀를 떠나지 않고 장례식 장면을 다 환영으로 봤다고 그럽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클라라 성녀를 텔레비전의 주보 성인으로 우리 교회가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성녀의 유해는 성 클라라 대성당에 모셔져 있죠. 성녀께서 일평생을 추구하신 삶이 바로 가난의 영성이었습니다. 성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난을 사랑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소유하기 위해서 더욱더 가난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성녀는 한 편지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영원한 것들을 얻기 위해 현세의 것들을 포기하고 지상의 재물 대신에 천상 사물들을 대가로 받으며 하나를 버리고 백배를 받고 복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칭송받을 만한 교환인가.
현세의 것들을 얻기 위해서 영원한 것들을 포기하고 사는 이 우리들의 모습이 성녀의 삶 앞에서 참으로 부끄러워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돈과 재물에만 정신이 팔려서 오로지 돈, 돈, 돈만을 외치고 사는 이 재물의 노예가 되고만 우리한테 정말로 요구되는 영성이 어쩌면은 가난의 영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것도 지니지 않는 그런 빈 털터리로 무소유로 살 수는 없겠지만은 지금 현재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면서 최소한의 것으로 살아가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리라 여겨집니다. 더 이상 이 세상 욕심 부리지 말고 없는 듯이 이 세상을 살아갔으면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가난해지고 더욱더 청빈해져서 마침내 성녀처럼 그 천국을 온전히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녀께 세상 욕망을 향해 질주하는 우리들한테 하느님 한 분만을 욕심내는 그 은혜를 청하면서 오늘 미사 봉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